안녕하세요. 제삼 장 탐구 이론 패러다임에 대해 발표하게 된 정우영입니다. 이 장에서는 사회생활에 대한 탐구가 진행되는 동안 이론과 조사연구가 함께 이루어지는 특정한 방법들에 대해 탐구할 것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맡은 파트는 머리말부터 타의 이론의 요소 파트까지입니다. 여론조사 기법과 같은 사례 기술적 방법들은 재밌기는 하지만 오랜 시간 동안 동일한 패턴을 따르므로 한동안은 잘 맞는 듯해도 시간이 지나면 적중률이 떨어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러한 것들이 왜 실패하고 언제 들어맞지 않는지를 예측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비정상적인 여론조사 기법들은 오직 패턴의 관찰에만 의존하는 조사 결과의 중대한 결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논리적 설명이란 이론이 제공하고자 하는 것을 찾는 것입니다. 이론은 조사 연구에서 세 가지 방식으로 가능합니다. 첫째, 이론은 우리들이 요행에 현혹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둘째, 이론은 관찰된 패턴을 이해할 수 있게 만들어 다른 실현 가능한 일을 제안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결손 가정이 정상적인 가정보다 부모의 자녀에 대한 감시가 적어서 청소년들의 비행을 더 많이 양산하게 된다는 것을 이해한다면 우리는 방과 후 청소년 프로그램 등과 같은 효과적인 대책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셋째, 이론은 경험적 관찰을 통해 발견에 이르도록 연구 노력을 구체화하고 지도합니다. 이론이란 왜라는 질문과 직접적으로 관련되어 있으며 우리가 흥미를 가질 수 있는 사회생활의 패턴을 가장 많이 관찰할 수 있는 곳입니다. 패러다임은 동일한 현상을 다르게 설명, 이렇게 차이가 나는 설명 또는 이론을 말합니다. 구체적으로 패러다임은 관찰이나 추론을 구성하기 위해 우리가 사용하는 근본적인 모델이나 준거틀을 말합니다. 패러다임은 너무 함축적, 추정적이거나 또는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여지기 때문에 가끔 인지하기가 곤란합니다. 패러다임은 여러 개의 관점들 중 하나의 관점이라기보다는 사물이 있는 방식 그대로 보이기 쉽습니다. 어떤 패러다임 내에서 우리가 행동한다는 것을 인식할 때 두 가지 이점이 발생하는데, 첫째로 다른 패러다임 내에서 활동하는 다른 사람의 낯선 행동과 관점을 보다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때때로 우리는 우리의 패러다임 밖으로 나감으로써 이득을 취할 수 있습니다. 패러다임은 과학에서도 근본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특정한 패러다임의 단점들이 점차 명확해짐에 따라 새로운 패러다임이 부상하게 되며 결국 옛것을 대체하게 됩니다. 패러다임의 단점들은 패러다임이 제시한 기대를 저버리는 관찰의 형태로 나타나게 되는데, 이러한 현상을 이상성이라고 부릅니다. 사회과학의 패러다임은 다양한 관점을 제시합니다. 각각의 관점들은 한쪽에서 무시한 사회생활의 관점을 다른 한쪽에서 밝혀내는 한편 다른 쪽에서 결여된 통찰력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패러다임 자체는 참이거나 거짓이 아니며 보는 방법에 따라 유용함의 정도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패러다임의 초점이 어떻게 다른지 살펴보면 거시 이론은 제도 전체 사회 또는 사회 속 상호작용의 거대한 그림을 이해하기 위한 이론을 말합니다. 거시 이론에 대한 연구 주제로는 경제적 계급 간 갈등, 국제 관계 또는 사회의 주요 제도나 기관 간의 상호관계 등이 포함됩니다. 또한 거시 이론은 사회의 총체적 실체 또는 사회 전체까지도 다룹니다. 미시 이론은 개인의 친밀한 관계나 상호작용 수준에서의 사회생활을 이해하기 위한 이론을 말합니다. 미시 이론은 개인이나 소집단 수준에서의 사회생활 이슈를 연구 대상으로 다룹니다. 거시 이론과 미시 이론의 구분은 우리가 분석하고자 하는 다른 패러다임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상징적 상호작용론이나 민간 방법론 등과 같은 패러다임은 미시 이론에 가까운 반면 갈등 이론과 같은 패러다임은 미시 이론, 거시 이론 모두를 오갈 수 있습니다. 프랑스의 철학자 오귀스트 콩트는 사회학이라는 단어를 처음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콩트가 사회를 과학적으로 연구할 수 있는 하나의 현상으로 간주했다는 점입니다. 콩트 시대 이전에 사람들이 다양한 종류의 사회나 시간의 흐름에 따른 사회 변화를 인식하기 이전까지는 종교적 패러다임이 사회적 변화에 대한 설명을 지배해왔습니다. 콩트에 의하면 사회는 관찰되고 논리적이며 합리적으로 설명될 수 있는 것이며 사회는 생물학이나 물리학처럼 과학적일 수 있다는 것이 콩트의 생각이었습니다. 콩트는 미래에 대한 낙관적인 사고를 통해 과학적 접근 방법을 서술하는 실증주의라는 단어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는 계몽운동에서 부정적으로 간주되는 요소들과 대조되는 의미를 지닙니다. 찰스 다윈은 자연의 선택 과정을 통한 진화의 개념을 발표했습니다. 이 이론에 따르면 종이 주변 환경에 적응하는 것처럼 가장 적합한 개체들은 재생산하기에 충분할 정도로 생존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 적응을 제대로 못하는 개체들은 소멸하게 되고 결국 오랜 시간 동안 이러한 과정을 거쳐 생존한 것들은 그 종을 지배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또 다른 사회진화론자인 허버트 스펜서는 사회가 점점 나아진다고 결론지었습니다. 스펜서는 계속적인 진보와 향상을 보증하는 자유경쟁 체제를 선호했고 그는 이러한 원칙이 사회의 본질을 구성하는 가장 근본적인 힘이라고 믿었습니다. 사회적 다원주의 또는 사회진화론은 비록 전 세계적으로 받아들여지지는 않았지만 스펜서 시대에는 인기 있었던 관점이었습니다. 칼 마르크스는 자본주의 진화에 대해 상당히 다른 견해를 보였고 사회적 행동이 갈등의 과정으로서 가장 잘 나타난다고 시사하였습니다. 마르크스의 갈등 패러다임은 기본적으로 경제 계급 간의 갈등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특히 자본주의가 산업 자본화를 통해 노동자를 억압하는 방법을 검증했습니다. 마르크스의 관심은 분석적 연구에서 끝나지 않고 경쟁 관계에서 노동자의 억압을 종식시킬 수 있는 이념적인 재구성에 전념했습니다.
갈등 패러다임은 계급과 성 또는 인종 간 투쟁에도 초점을 맞추고 있으며 경쟁적 이해관계가 있는 여러 집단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학생과 교수 간의 행정적 관계라든가 남녀 기숙사의 신입회원 가입 경쟁, 조직의 다른 부서 사이의 관계를 이해하는 데 이러한 패러다임을 효과적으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지멜은 개인이 다른 개인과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는 그의 사고와 연구를 미시적 관점에 초점을 맞추고 사회적 실체라는 관점에 대해 주의를 기울였습니다. 지멜의 이론은 쿨리와 미드, 그리고 원인규명을 통해 연구조사를 위한 강력한 패러다임으로 발전시킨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쿨리는 일 차 집단이라는 개념을 소개했고 거울 자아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일 차 집단이란 가족이나 친구처럼 소속감을 나눌 수 있지만 친밀한 제휴자 또는 동지를 뜻합니다. 거울 자아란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반응을 통해 자신을 형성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미드는 인간사에서 의사소통의 역할에 대해 특별한 관심을 보였습니다. 대부분의 상호작용은 개인이 보편적인 이해에 도달하는 과정에서 주기적으로 일어납니다. 이 과정에서 개인은 언어나 상징을 사용하게 되는데 이를 우리는 상징적 상호작용론이라 부릅니다. 이 패러다임은 일상적인 사회생활에서 일어나는 상호작용의 본질에 대한 이해를 제공해주기도 하고 비정상적인 형태의 상호작용에 대한 이해를 돕기도 합니다. 페미니스트 패러다임이란 사회를 여성의 경험을 통해 보거나 이해하는, 혹은 사회에게 여성의 박탈된 지위를 검토하는 패러다임을 말합니다. 여성에 대한 불공평한 처우와 남성과 여성이 전반적으로 사회를 다르게 인지하고 이해하는 인식론적 인지 모두를 반영합니다. 페미니스트 관점에서 본 이론이란 가끔 여성들이 남성에게는 없는 자신들만의 신분이나 경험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언급하는 데 사용되는 언어로 여성 경험의 변화 다양성에 대한 민감성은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시작된 제삼의 페미니즘의 물결의 기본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비판적 인종이론이란 인종인식과 인종정의를 성취하기 위한 의도를 기반으로 하는 패러다임을 말합니다. 비판적 인종이론을 내세우는 상당수 현대 학자들의 입장은 법학자나 사회과학자들이 다루는 정치와 정부에서의 인종의 역할과 관계가 있습니다. 실증주의적 사회과학자들은 인간이 합리적으로 행동하기 때문에 사회적 실체를 합리적인 용어로 설명할 수 있다고 말하는 실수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현대 경제 모델 속에서 사람들은 합리적 선택을 통해 경제적 행위를 하고 있다고 가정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더 섬세한 실증주의 입장에서는 비합리적인 행동조차도 합리적으로 이해하고 예측할 수 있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한 예로 유명한 애쉬 실험을 들 수 있습니다. 그림 삼 다시 일을 보고 A, B, C 중에서 X와 같은 길이의 선을 골라보라고 주문을 한다면 B가 정답이라는 것이 명백합니다. 하지만 명백히 올바른 대답이라고 보이는 것이 다른 모든 사람에게는 잘못된 답으로 보일지 모릅니다. 이 실험의 목적은 일반 대중의 압력으로 인해 자신의 결정이 잘못된 쪽으로 흔들리는가를 보기 위한 것입니다. 이 실험은 실험 대상자들로 하여금 잘못된 답을 하도록 유도하는 상황을 검증했고, 이와 비슷한 연속적인 실험에서 애쉬는 실험 집단의 표본수와 잘못된 대답을 하는 반대자들을 다양하게 구성함으로써 비합리적 행동을 합리적이고 과학적으로 연구했습니다. 이론은 일련의 체계적으로 상호 연관된 진술들입니다. 이러한 진술들은 사회생활의 여러 가지 측면들을 설명하려고 시도합니다. 따라서 이론은 살을 붙여 내용을 충실하게 만들고 패러다임을 보다 구체화합니다. 패러다임이 사회생활을 바라보는 방법을 제시한다면 이론은 우리가 보는 것을 설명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론의 기본적 요소를 보다 세밀하게 살펴보면 과학은 관찰에 근거합니다. 사회연구에서 관찰은 일반적으로 보고, 듣고, 때로는 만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에 상응하는 개념이 바로 팩트입니다. 철학자들에게 사실이라는 것은 실제만큼 복잡하지만 사회과학자들에게는 이것이 관찰된 사실과 같은 현상으로 간주됩니다. 우리는 법칙과 이론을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의 법칙이 관찰된 규칙성인데 반해 이론은 우리의 특정한 생활 양식과 연관된 관찰에 대한 체계적인 설명입니다. 이론은 개념이라는 방법으로 관찰을 설명합니다. 공리 또는 가정은 이론의 기초를 두며 사실로 여겨지는 기본적인 주장입니다. 청소년 비행 이론은 모든 사람이 물질적 안락을 갈구한다는 주장이나 합법적으로 물질적 안락을 누리기 위한 능력은 가난한 사람보다 부유한 사람이 더 크다 라는 공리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공리적 토대로부터 유래한 개념들 사이의 관계에 대해 특별한 결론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명제라고 부릅니다. 명제로부터 우리는 가설을 도출해낼 수 있고, 가설이란 더 일반적인 명제로부터 나왔으며 경험적 실제에 대한 구체적이고 검증 가능한 기대를 말합니다.